2부 사투리. 아, 배고파. 아, 나 배고파서 꼬르륵거려. 경상도 사투리 능력고사. 다음 대화에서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가 롯데가. 어, 삼성이다. 어, 삼성이다. 어, 삼성이다. 어, 삼성이다. 어, 삼성이다. 어, 어, 같은데. 어, 삼성이다. 어, 어, 다음의 뜻풀이 중 옳지 못한 것은? 가가! 갖고 버려! 갖고 가버려! 가가! 아까 그 사람인가? 가가, 가가! 그 사람이 아까 그 사람이었어? 가가가가! <laughs> 그 사람이 바로 가가가가! 가가가가? 가가가가! 가, 꾸꾸까까, 꾸꾸까까. 가가가, 가가. 이건 맞는 것 같고, 가가! 갖고 가버려가 아닌 것 같은데? 2의 2승. 맞지? 2의 2, 2의 2의 2, 2승. 2의 2, 2의 2승. 기다려봐. 2의 2의 2승. 2의 2승. 현지인은 놀랍게도 다 이해됩니다. 그래? 2의 2, 2의 2의 2승. 2, 2의 2승. 오자마자 이게 뭐람? 2의 2승. 2의 2승. 이게 뭐고? 이게 뭐야? 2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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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승. 2의 2승. 이거야. 문디 가스나야. 만다고 질질 짜면서 방귀탱이에 세리 공가가 있노. 니가 극하이 가가 극하지. 니가 안 극하면 가가 만다고 그깔 <laughs> 금마 글베이 같은데 단디 정리하고 그런 놈은 새끼 뿌고 버뜩 이자뿌라 영 파이다. 금마 아이라도 까리하고 혼빵 가는 아들 천지 빼가리다. 고등학교 학생이 주자뿌로 그기머그 글그치. 아니 근데 여기에 직업이 어딨어? 이 말에 직업이 어딨어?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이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이 말하고 있는 사람이 그딴 놈은 잊어버려라 라는 말이잖아. 다시 읽어보자.
뭔데 가지마야 만다고 질질 짜면서 방 귀퉁이에 세리 공가가 있노. 니가 극하이 가다 극하지. 니가 안 극하면 가다 만다고 극할기도.
금마 끌베이 같은데, 글베이, 걸뱅이, 걸뱅이 같은데 딴디 정리하고 그런 놈은 짧게 보고 뻗득 잊어뿌라. 영 파이다. 그놈 아니다. 금마 아이라도 까리하고, 금마 아이라도 개가 아니어도 까리하고, 혼빵 가는 아들, 혼빵, 혼자 빵? 혼자 빵을 간다. 깜빵?
어?
깜빵 놈들? 깜빵 가는 놈들? 천지 빽깔이다. 근데 이게 아닐 거 아니야. 고등학교, 아! 고등학교! 고등학교 수학쌤이 추잡구로, 고등학교 애처럼 추잡구로 극이 뭐고 긁으치게 거슬리게. 그건 선생님. 내한테 한 잡히 마라. 고마 세리만 어데 널 잡부고 궁디 주차빌라. 선생님이네. 고등학교에, 고등학교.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 도레미파솔파미레 도레. 2번 찍어. 아가와이리 에뻔노. 에이, 애변노, 애변노. 애 뱉냐는 소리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애 뱉냐는 소리를 와이리 애변노라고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아가 와이리 야위 언니. 버스를 탄 아주머니가 버스 기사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아이씨, 여 좀 널짜 주이소. 널짜 <laughs> 주고 싶어요. 여기 좀 내려주세요. 경상도 사투리 단어가 포함되지 않은 것은? 이번 경기도 완전히 조졌다. 친구와 어제 아래 등산을 다녀왔다. 친구와 어제 아래 등산을 다녀왔다. 이게 뭔지. 비 오는 날은 막걸리와 찌짐이지. 이거 맞고 이거 맞아. 그럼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완전히 조졌다. 에헤이, 조졌네 이거. 등산을 다녀왔다로 하자. 어제 아래 씁니다. 어제 아래? 어제를 아래라 그래? 어제 아래를 붙여서 써요? 어제 아래가 그저께라고? 어, 그래? 아가 와 그래 깰봤노. 깰봤다. 꼴봤다.
바보 같다. 꼴 봤다. 바보 같다. 아가 왜 그리 바보 같니? 발까 주차 뿔까? 밟을까 주차 밟을까 찰까? 발까 주차 뿔까? 밟아버릴까 주차 버릴까? 발까 발로 주차했니? 아! 발로 차버릴까? 3등급 10점. 많이 맞지 않았어, 이 정도면? 대단하군. 서울 토박이가. 전 진짜 완벽한 서울 토박이거든요. 대단한데?